<laughs> 이제부터는 영업시간 제한을 받지 않고 아무 때나 집에서 스스로 사우나를 할 수 있다는 게입니다. 우리 남편 이쪽까지 오라면 이쪽까지 가고 저쪽까지 오라면 저쪽까지 가고. <laughs> 사우나 사우나 미우나 가우나 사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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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나 오시나 사우나 가시나.
명란아!
어머, 미호가!
어, 야.
어, 미호씨가 이렇게 왔네. 들어라.
배움이.
아, 없다 없다 들어나. 어, 오래간만이다.
야야, 집이랑 와를 엉뚱엉뚱하게 갖춰놓고 산다.
무슨 이상에 비하면 이제 또 거리 멀었다. <laughs> 어째 왔니?
야, 오늘 동창만회를 한단대야 날 책임지고 너를 알려라 제겠니?
뭐야, 니 동창 많이 한다고?
어, 너 어디를 갔겠니?
어, 내 이거 쌀나갔댔다. 영 좋더라. 니 보게? 이 봐라.
집에서 하는 사람 너무너무 어, 야, 정말, 야, 늦게 빨리 가자. 오, 이게 완전 몇 시야?
저, 어, 저, 아, 저. 그런데 내 못 가겠다.
어째?
저 우리 남편 이제야.
응.
밤만 되면 나를 이렇게 바깥에 못 나가게 한단 말이다.
어, 어째?
어찌 그런가 옛날부터 여자고 질그릇이니래 내 더굴라 시작하면 꿈이 쏙 간다제야. 내 아무리 이 집에서 이렇게 그냥 그래도 여기까지 왔다 못 나간단 말이다.
야, 너네 남편 어째 그리 뻥거이라니? 어, 야, 야, 지금야 어디 그런 데다 같이 사는 여자이니? 야, 어찌다 한 동창만에 내 가겠니? 아이 가겠니?
글쎄 갔으면 좋겠는데 글쎄 우리
니 정말 가지요?
글쎄
야, 너네 남편은 그래 제때 딱딱 들어오니?
어? 열두 시 전엔 딱딱 돌한다.
뭐? 열두 시?
어?
야, 야, 자기는 그리 늦게 들어오면서 너는야 못 나간다고 한단 말이야. 아, 없다.
아이 저 아, 아이 된다. 이렇게 가면 남자도 둘이 같이 이랜다 말이다. 더군다나 아이 된다. 못 간다.
야, 정말 가지요?
어.
그럼 난 간다.
아, 저, 야, 미호가. 니 어찌 우리 나그네를 좀 이렇게 얼레래.
너네 남편 올리라고? <laughs> 너네 남편 그래다가 내한테 바람 어찌게?
아직 감사네 전화 받고. 예, 아, 예. <laughs> 예, 싸웠습니다. 예. 예? 지금 집으로 오는 중이라고?
야, 집으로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아이, 저, 아이, 저, 오늘 이렇게 마당이라 놀 데 없으니까? 예? 지금 오는 길이라고? 아, 예. 야, 야, 지금 집으로 온단다. 이거 어떻게 하니?
그럼 우리 오기 전에 달아나자.
야, 아이 된다. 그렇게 가면 아이 된다. 어, 야, 이게 무슨 방법이 없니?
야, 니 지금 정말 가게?
정말 못 가겠다. 야,
그럼 난 정말 간다.
저 미호가. 야, 니 좀 우리 나그네 올려라.
<laughs> 너네 남편 그래다 내한테 바람 어찌게? 응? 아이 무섭니?
야, 무슨 소리야니?
<laughs>
지금 남이 속 다 죽겠다는데 자꾸만 이래. 어, 야, 정말 신경질나게 논다, 야.
야, 옳다 옳다.
<laughs> 역시 니 머리 안 하는 좋다. 이거 우리 그 밑에 상점지서 기다려.
봐라.
내가 거기다 전화할게.
그래라, 잘 들어라.
잘 들어라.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기다린다.
어, 어, 어.
싸웠어?
<laughs> 어찌 오늘 일찍 왔습니까?
사우나 같은 거 사는 거 보자고.
예, 영 좋습니다. 빨리 하셔.
내 하자고 싸워서 당신 하라고 싸웠지.
야, 당신 배워줘야 나도 하지. 어쩌니 그 사우나 방에 가지 말고 술, 술판만 끝나면 집으로 꺾어져서 예.
뭐 남자들이 사우나라는 게 진짜 사우나라 가는 줄 알아?
그래 못지 갑니까?
술 깨러 가는 게지.
글쎄 그래 가서 돈 팔지 말고 집을 꺾어져라 말입니다.
<laughs>
<laughs> 빨리 하셔.
당신 나나 하.
너무 먼저 이렇게 싹 씻은 다음에 나도 이렇게 싹 씻고.
아, 이 여자 오늘이 예상한 양이다.
<laughs> 빨리 벗으셔.
어? <laughs> 자, 그러면 하지. 보자. 자.
예.
어, 자. 저기 없어.
아이, 그렇게 없습니다.
괜찮겠다. 그치. 오, 자.
아, 그 반스는 입고 들어갑니까?
하하, 아, 이 숱한 사람 앞에서 벗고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서 벗지. 웃다 그래.
어떻습니까? 좋습니까?
들어가자마자 좋은지 어떻게 좀 있어야 알지. 자, 어서.
영 시원할 깁니다.
야, 어딜 가?
<laughs> 저, 예, 오늘 우리 동창 만나러 한답니다.
무스가 동창만해?
예.
가지마.
내 갔다 그저 예, 동생이
가지 말라는데. 지금 동창 만나는 게 무슨 게죠?
뭐니까?
변상적인 카라오케요.
빈상적 가로케?
제일 허물이 없는 게 동창들이지.
예.
기레기 때문에 지금 동창 만나는 게 무슨 게, 대명사 무슨 게인지 변상적인 카라오케란 말이야.
<laughs> 자완 내가 저 카페 체크 거겠.
아하!
내 간다고 했는데.
간다는 게 중요한가? 가는 게 중요하지. 가지마!
아, 내다. 어, 어. 지금 들 안 치고 삼는다. <laughs>
여기요.
공사입니다.
공사?
예.
그 전화 가서.
야, 웃긴다.
아하!
여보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저 영란이 동사이 되는 분입니까? 예, 내 영란이 남편이 되는 사람입니다. 예. 저 오늘 동창만회 한다는데 우리 집사람이 아파서 지금 못 가겠답니다.
내 어디 아빠.
예. 글쎄 딱히 어디 아프겠다는 건 지금 나도 잘 모르겠습니다. 뭐 신경, 소화교통, 방광불량 다 그것이 다 아프다는데 정말 딱히 모르겠습니다. 예? 글쎄 나도 어찌다 하는 동창만회를 가라고 간곡히 권했습니다. 근데 본이 딱 못 가겠다는 게 내들 어찌겠습니까? 예? 하하. 글쎄 이게 모르는 사람이 봤으면 이게 내 가지 말라서 못 가는 것처럼 정말 이게 딱 한다. 예? 아, 이거 정말 죄송합니다. 그럼 동창만회를 잘 노십시오. 예, 안녕히 계십시오.
아이, 내 어디.
아하! 음.
<laughs> 영 시원하지 예. 영 시원하지 예. 영 시원하지 예.
아하!
영 시원하지 예. 어, 빨리 좀. <laughs> 영 시원하지 예. 영란아!
아, 이거.
저, 이거 미안하게 됐습니다. 모욕하는 줄도 모르고.
아이고, 괜찮습니다. 뭐 보이지도 않는데 무슨.
우리 남편이고 우리 동생이다.
예.
영란이 남편입니다. 저 이거 정말 미안합니다.
예.
저, 영란 말하는 게 영란이 남편 영란이를 용 잘 맞춰준답니다. 예.
아이, 무슨 말씀.
저 비비지도 사주고 사우나도 사주고 예. <laughs> 우리 동창들 가운데서 영란이 아마도 제일 시집 잘 간 것 같습니다. 어, 야야.
그 아직 거리와는 멀다고 생각합니다.
얼마나 좋겠니? 나는 영 행복하다. 영란아, 지금 동창들이 술을 부숴놓고 너를 하나 딱 기다린다. 우리 가겠습니다. 예.
아야! 자, 내 바지. 바지.
가지. 어서 가지.
그래서 가기만 해봐. 그저 없다.
없단다. 이런다. 내게 돈 있습니다. 아무거나 쓰면 일 있습니까?
아야보!
아, 저, 어째 그런가?
그럼 저 지갑에서 한 이백 원 가줄까? <laughs>
나를 돈까지 준가?
그래, 내기 내가 그렇게 싸운다니?
아, 여보!
야!
<laughs>
어찌 그랬까?
자, 밥은.
어, 동상 안에 밥이 없을까봐 그러니까 이리 없습니다. 근심하셔.
아, 여보!
아, 예!
아, 저.
언제 그램까?
야, 저 여자는 어째 자꾸만 따라다니며 저런다니 먼저 가라고 해란 말이야.
야, 미어가, 너를 먼저 가란단다.
어!
나는 후에 간단다.
야! 니 혼자 근심을 못 찾는다. 그래, 몇 번 갔다 온 것도 오늘 찾았다, 야.
아, 여보!
어찌 그랬까?
그럼, 그, 가서 서로 작게 먹고 밥은 많이 먹어야.
예! 근심 마셔!
아, 여보!
어찌 그랬까?
그럼, 동창만에 가서요, 오래오래 늦도록까지 놀다 오냐?
예!
야, 결국은 내 값속에 들었구나.